에스겔 1장 15절에서 28절 끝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을 따라 하나씩 있고 그 바퀴의 모양과 그 구조는 황옥같이 보이는데 그 넷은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모양과 구조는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들이 갈 때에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가며 그 둘레는 높고 무서우며 그 네 둘레로 돌아가면서 눈이 가득하며 그 생물들이 갈 때에 바퀴들도 그 곁에서 가고 그 생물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 바퀴들도 들려서 영이 어떤 곳 쪽으로 가면 생물들도 영이 가려 하는 곳으로 가고 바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에 있음이니라. 그들이 가면 이들도 가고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는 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에 있음이더라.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두려운데 그들의 머리 위에 펼쳐져 있고 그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이 생물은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 생물들이 갈 때에 내가 그 날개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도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서부터 음성이 나더라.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유다 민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을 했습니다.
낯선 곳, 물서른 곳에서 유다 민족들이 그렇게 포로 생활을 하는 중에 그들은 이렇게 궁금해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정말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하나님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궁금증을 토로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에스겔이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오셨고 환상 중에 하나님은 그와 만남을 가지시고 말씀을 주시는 이야기가 이 에스겔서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현현, 그 모습을 함께 바라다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15절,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내가 에스겔이 그 생물들, 천사라고 번역을 하는 신학자도 있고요. 천상의 존재입니다. 생물들이 천상의 존재를 보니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을 따라 하나씩 있고, 자, 이 네, 하나 둘 셋 넷의 생물들이 얼굴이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습니다만 앞쪽에는 인간의 얼굴이고 뒤쪽에는 독수리의 얼굴이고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 왼쪽은 소의 얼굴이었죠. 그 네 얼굴을 따라 바퀴가 하나씩 있었다 그랬어요. 똑같은 바퀴인데요. 16절. 그 바퀴의 모양과 그 구조는 황옥 같아 보이는데, 바퀴가 모양이 황옥, 옥중의 황옥, 빛나는 황옥 같아 보였답니다. 바퀴 모양이. 이 넷은, 네 바퀴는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모양과 구조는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자, 이 에스겔이 지금 환상 중에 보고 있는 것을 그대로 기록한 겁니다. 자, 17절. 그들이 갈 때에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가며, 바퀴는 네 개지만 한 방향으로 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18절. 그 둘레는 높고 무서우며 그 네 둘레로 돌아가면서 눈이 가득하며, 바퀴 둘레로 눈이 가득했다. 세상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눈이 가득했습니다. 눈 모양이 보석과 같았다.
하나님의 전지적 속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다 움직이시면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19절 그 생물들이 갈 때에 바퀴들도 그 곁에서 가고 그 생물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 바퀴들도 들려서, 생물들이 가면 바퀴들도 함께 곁에서 따라갑니다. 또 생물들이 들어 올려지면 바퀴들도 들어 올려졌다고 말씀합니다. 20절 영이 성령을 지칭합니다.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영이 이끌림대로 가는 거예요. 성령이 어떤 쪽으로 가면 생물들도 영이 가려고 하는 곳으로 가려 하는 곳으로 가고 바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에 있음이니라. 영과 생물들과 바퀴들이 같이 움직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21절 핵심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그들이 가면 이들도 가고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는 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에 있음이더라. 자, 여기 셋이 나오죠. 하나는 영, 성령님, 또 하나는 생물들, 또 하나는 바퀴들이 있어요. 그런데 가면 함께 가고, 서면 함께 서고, 들리면 함께 들려졌다. 그런 말씀이 나와요. 여기 순종과 동행의 메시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순종, 가면 함께 갑니다. 서면 함께 섭니다. 들어 올려지면 함께 들려집니다. 영이 이끄는 대로 다 따라가는, 동행하는, 영이 이끄는 대로 순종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순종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이 진정한 경건이고 믿음이고 그것이 신앙입니다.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그것입니다. 가면 가고 함께 가고 서면 함께 서고 들어 올려지면 함께 들어 올려지는 영의 이끌림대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의 생에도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서라 하면 서고 가라 하면 가고 올라서라 하면 올라서고 내려가라 하면 내려가는 그러한 동행과 순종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22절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 창공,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하늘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두려운데 보기에 놀라울 따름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머리 위에 펼쳐져 있고, 자, 이 네 생물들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하늘의 형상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23절 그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생물들에게는 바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날개도 있었어요. 이 생물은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 네 생물이니까 한 생물마다 날개가 두 개씩이니까 날개는 8개인 것 같습니다. 두려움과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날개로 곱게 몸을 가리면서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4절 생물들이 갈 때에 내가 그 날개 소리를 들으니, 에스겔이 생물들이 갈 때에 날개 소리를 들었습니다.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거대한 파도 소리 같다는 의미예요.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하나님의 음성, 절대적인 주권과 권능을 가지신, 절대적 주권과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의 음성과도 같고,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군대의 우렁찬 함성 소리와도 같다는 거예요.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보기에는 고요하고 보기에는 이처럼 두려움과 경외심으로 가득한 그런 모습이지만 음성은 굉장히 장엄했어요. 거대한 파도 소리 같고 절대적 주권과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고 군대의 우렁찬 소리와도 같습니다. 움직일 때마다. 자, 25절부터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나옵니다. 25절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서부터 음성이 나더라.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생물이 탁 서면 날개도 탁 내려옵니다. 26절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자, 이 생물들 머리 위에 하늘의 보좌의 형상이 있었어요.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이 남보석이라는 말은 사파이어 보석입니다.
이 보좌의 형상이 사파이어 보석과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메시아의 신비를 보는 것 같아요. 사람의 모양이 있었습니다. 영의 이끌림을 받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사람의 모양을 가지고 계시는 메시아의 신비를 여기서 보게 됩니다. 27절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아서, 이 단쇠는 밝은 빛을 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불 같고 불 같아서 사방 동서남북으로 광채가 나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이 네 생물들을 통해서 비춰집니다. 28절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찬란하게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인 거예요. 내가 보고, 이 에스겔은 봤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을 보고 어떻게 했어요? 엎드렸습니다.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2장부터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모습이, 구체적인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도 영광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앞에 엎드릴 수 있어야 돼요. 엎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영광의 하나님, 그의 앞에서 우리는 엎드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우리도 들어야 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꿈과 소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움직일 때 움직이고 설 때 서고 올라설 때 올라서는 그러한 순종과 동행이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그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가 그 앞에 엎드려 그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될 때 우리의 내일은 맑고 밝고 환하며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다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오늘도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앞에 엎드려 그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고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가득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스러운 우리 하나님의 찬란한 모습을 이 아침에도 바라다 봅니다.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영광스러운 그 광채 앞에, 그 영광스러운 빛나는 빛 앞에 엎드립니다. 경배합니다. 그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그러한 인생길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일을 잘 준비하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찬란하게 드러나게 하옵소서. 주의 기업들을 돌봐주십시오. 주의 가정들을 살펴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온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